네, 지금 총알 상황 보시면은 5.56mm 탄을 80발 있어요.
네, 히카리.
아,
자, 시작과 지금 동시에 얼마 지나지 않았습니다만 멜로포 선수에게 히카리 선수가 아웃됐습니다. 오, 여기는 선수. 자, 아이볼 선수가 뒤에서 오거든요. 백업. ATA.
이거 다 붙이면서 승부를 볼 생각인데요, ATA도.
네, 싸움을 지금 걸고 있습니다.
야,
와, 이거 전면전이에요.
근데 이거 주고받는 교전이라서 예, 승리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네, 둘둘.
민둥산.
네.
좀 약간 맥주로 선수의 슈퍼 플레이가 한 번 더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요?
백조라. 자, 타이밍
아!
아이!
뺏겼어요.
HA
와.
와하!
6분 만에 전멸.
네.
뼈아픈 일격을 맞았습니다.
그렇죠. 자, 베로니카 세븐 쪽으로 들어오는데 와.
아, 이거 아프리카 프릭스 위기예요, 위기예요.
네.
자, 이거 바로 확킬이 안 되거든요. 오, 그래도
근데
오, 야, 두 명, 로아가.
로아!
로아 많이 때려줬어요.
어휴, 다 때리는데요?
제압해 준다면 그래도 로아 선수가 한번 버틸 수 있지 않을까.
네, 포시 와.
아, 네,
아, 잘 빠져 있었네요.
옆구리.
사각으로.
그리고 마무리!
이것도 와!
와!
아, 베로니카 세븐.
그리고 제프로, 이게 무슨?
야, 카멜스키.
아, 진짜 최근에 좀 과감해졌거든요.
오, 헤드 들어갔습니다.
네.
근데 너무 차량을 끝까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가네? 어디 가네?
아, 마차이!
아니, 이런!
이거 기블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 세상으로 갔어요.
네, 그래도 고쿠리가 한 명 기절시켜주면서 그래도 타이밍 한번 벌었는데 스피어의 이 수류탄이 너무 중요합니다.
네. 지금 던져주고.
수류탄! 아!
네.
오, 한 번 더 받아칠 수 있어요.
스피어.
여기가 중요합니다.
어디 봐.
야!
다른 거 보고 있다 당했죠.
바로 질러 들어갈지 아니면 다른 팀들의 싸움을 역이용하면서 고착 상황이 될 때 그때 한번 살그머니 한번 그 가운데를 질러서 갈지 그게 좀 그리핀에게는 숙제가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에 싸움 이벤트를 그리핀이 이용을 할지 아니면은 여기를 잡아낼지 아니면 여기를 무시하고 안쪽으로 들어갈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아, 마치 페이븐 선수가 잘렸어요.
잡겠다는 선택이죠, 이건.
그리핀 쪽이 아니더라도 계속 주신할 거거든요.
네.
네, 사주 경계를 할 거예요. 어느 쪽에 들어올지 모르니까.
자, 유리한 각도 설정을 해놓고 위쪽에서 찍어 누를 생각이에요, 그리핀.
네.
와, 근데 램바가 풀어줬어요.
와!
램바가 먼저 풀어줬어요.
네.
베로니카 세븐은 이제 맞으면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리핀이 너무 쉽게 요리를 하고 있죠.
야.
자, 그리핀 기세 잡았습니다.
네, 마치와 기블리 싸우는 그 상황을 좀 이용해서 아래쪽으로 뚫고 올라갑니다. 다 정리하죠. 오, 하나 쏘는데. 오, 규민.
자, 요거는 빠르게 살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바로 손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들어간 상황에서 한 명.
탄 없고 이건 DMR로?
아, 지금 동시까지.
오.
좋습니다.
트리플 X 쪽 위에는 엔터포스가 있고요.
때리면서 들어가는 플레이 좋습니다.
네. 자, 수류탄 들고 라이프. 살기 위한 몸부림.
오!
와,
네.
아, 근데 혼자라서.
라이프.
아하.
아, 근데 지금 확킬 지켰어요.
네.
자, 이엔드가 찍었어요. 네.
이거.
아수라가 계속 숨죽이고 있다 보니까
야.
아이고 아이고,
네. 아니
이거 캔이 떨어졌어요.
이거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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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네.
헤딩한 것 같은데요, 캔을?
야, 이거 아수라 아수라.
드링크가 굴러 떨어졌어요.
지금 로키가 있고.
아, 로키는 모르죠 이거?
네, 몰라요.
네.
와, 지금 위에서
1kill 1kill이 중요하거든요. 위클리 파이널도.
이거
오, 아수라. 오,
안 봐요, 안 봐.
이거 로키 선수 사운드 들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살짝 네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아군이 옆에 있어서 약간 착각했나요?
예.
아, 이거 이 정도 위치에서 안 쏴?
와, 이거. 야, 안싸.
예, 없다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네, 지금 다시 빈 선수 정리했고
<laughs>
네.
데프로카 선수 지금 기절 중.
더 경기를 풀 겁니다, 담원기아.
네.
UK를 잡아냈기 때문에 뒤에 없다라고 생각. 아, 이거!
와, 아수라
그러니까
아싸!
잡았어요.
UK를 잡는 순간 경기가 풀렸어요.
아, 확킬도 찍혀.
확대 찍어요.
아, 그래도 술탄 위치?
아,
아, 좀 긴데요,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네.
네.
이쪽에 두 명밖에 안 남았네 하면서 치러 옵니다.
아.
빈 선수가 지금 정리.
빈 선수 진입하는 과정 조심해야 돼요.
바위 쪽으로의 압박.
오!
윤종.
윤종의 역할이 네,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만약에 한 명이라도 기절시켜주면은 어우!
와, 봤어요. 와우.
살루트 서울!
아.
야, 이건 뭐?
자, 그래도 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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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랑!
와, 화랑도 좋았죠.
아하.
살루트를 지금 쓰러뜨리고 서울까지.
네, 아, 이거 다나와 e스포츠 여기서 끝일 것 같습니다. 뒤통수만 때려줘도 윤종 여기서
맞습니다.
네.
위험해질 것 같은데요. 집에서 사격 각도가 나오죠.
아. 노련하네요.
네.
아, 236도 위쪽으로.
와!
오!
오!
자,
스타로드.
아, 그래도 스타로드가 다 풀어내야 되거든요.
스타로돈을 자, 남은 선수 2명을 끊어내야 됩니다.
수류탄으로 기절이 나온다면?
아, 매드클랜의 역량이 지금
아! 봤어요, 봤어요. 아하!
자, 매드클랜 역량이 분산된 가운데 그리핀이 그 벽을 한번 뚫어낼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네.
어쨌든 EM텍 화랑과 헤일이 남았기 때문에 매드클랜도 전력을 여기에 모두 다 4명을 투자할 수가 없어요.
이엔드 선수를 사격을 했는데 못 잡았죠?
네.
네, 여기는 화랑 끊어. 와, 이거 다 끊는데요?
와, 매드클랜!
네.
자, 대바 선수가 옆구리를 한번 친다는 그런
와.
네.
의미로다가 크게 돌아주고 있어요.
자기장도 좋아요.
상대가 모르기 때문에 계속 이걸 활용해서 상대방이 in circle하기. 아, 너무
지금 와, 잡아요,
지금
아하!
잡아요.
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 인원들도 등산을 해야죠.
네, 잡으러 갑니다. 이제 압박이죠, 압박, 압박.
자, 여기서 기절만 안 나오면 되죠.
대바선 어그로.
네.
바로 회복하고요. 지금 달려요.
이거 기절당하면 약간 아!
멘털.
혹시?
아니, 이거 기절당하면 얘기가 달라져요.
네. 지금 연막 뿌리고 나서 지금 들어가는데요.
아무래도 살려주고 있다
붙어요.
그냥
보니까 팀이 좀 열렸어요.
붙어요.
네.
싸우자.
네.
대바가 왼쪽에서 이제 있으니까 그 각이 분리해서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다 던져주고 있어요.
이걸 힘으로? 그리핀 이걸 힘으로?
네, 4대3. 그냥 들어가서 이 4명 잡아낼 수 있나요?
네, 불리하긴 하거든요.
자, 이엔드가 버텨줘요. 오!
멘탈!
멘털!
자, 그럼 투탭, 투탭, 투탭!
자, 또 밀죠. 하나 좀 잡아주고
폭스도!
투탭이 일단 끊어줬어요.
또 하나, 또 하나 래시까지. 2대2, 2대2.
그리고 위쪽에서도 대바가 내려오기 때문에 각을 양쪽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핀.
네, 대바 선수가 좀 더 빠르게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요.
혹시
그렇죠. 대바가 여기서 시간 벌어주는 동안 다시 한번 회복하고.
연막 뿌려졌어요.
아, 이거 대바가 연막탄이 없어요.
네.
연막탄이 없어서 그냥 내려왔다가는 여기서 대바 끊기면 끝납니다. 잘 버텨주고 있어요,
2대2에 체력 많이
네.
투탭이.
빠졌고 혹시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코앞에서 끝
오, 이것도 대박.
대박 와!
끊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투탭 어떻게, 투탭 어떻게 해요?
네, 지금 들어온 상황 이제 끈으로 갑니다. 끈으로 가요.
자, 투탭 화염병 수류탄 있어요.
3레벨 헬멧 구명조끼.
네, 자 버텨야 됩니다. 그 위에 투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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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서 와
와,
우와!
멘탈 지금 잡아냈고 지금 폭시 남았어요.
자, 이러면은 투탭하고 승부를 봐야 되지 않을까요?
던질 게 없어요. 네, 기다리고
그렇죠.
네.
있습니다.
와!
오,
폭시!
오!
폭시, 폭시,
그런데
다시 2대1, 다시 2대1.
폭시.
자, 살리고 이제 안쪽으로 더 진입을 해서 2대1 구도를 만들어야 되는데 오!
그런데 여기서
오는 거 하나. 와, 와, 와.
아!
아!
회심의 카드가!
예.
그런데 또 살려요. 좀비 모드예요.
자, 투탭까지. 자, 살리는 문제 혼자이기 때문에요.
자, 이 공간에 열리죠?
아!
아! 매드클랜!
매드클랜!